청심빌리지에서 이월 십칠일에 인사 캠페인이 있었습니다. 아침 인사는 단순한 말 너머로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시작을 알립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밝은 표정과 목례를 건네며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식사는 하셨나요? 하는 말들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얼마나 훈훈할까요? 여기 청심빌리지에서는 이런 인사가 일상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모든 입주민과 직원이 따뜻한 인사를 나눕니다. 이런 인사 문화는 커뮤니티 내에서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기본적인 방법이며, 더불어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훌륭한 도구가 됩니다. 또한 서로의 좋은 점을 찾아 칭찬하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받음으로써 더욱 돈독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칭찬은 사람들이 서로를 더 가치 있고 사랑스럽게 여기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번 인사 캠페인을 통해 우리는 입주민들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하게 만들고, 이를 통해 청심빌리지의 커뮤니티가 더욱 풍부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작은 인사로 시작해 큰 사랑을 나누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청심빌리지에서는 우리 어르신들의 어떤 즐겁고 화목한 분위기를 위해서 인사 캠페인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원래 어르신들끼리 청, 인사를 잘 하시지만 그래도 이십오 년 한 해는 더 즐겁고 재밌고 행복한 청심빌리지를 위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캠페인도 하고 있, 있습니다. 우리 청심빌리지에 관심 있는 분들 청심빌리지에 오셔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네, 될 수 있기를 저희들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